하느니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삼십육 문입니다. 저희가 어, 소요리문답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금까지 했던 것들에 대한 일종의 정리의 문답입니다. 제가 문을 읽습니다. 금생에서 의롭다 하심과 양자로 삼으신 것과 거룩하게 하심에서 함께 받는 유익과 여기에서 나오는 유익이 무엇인가? 금생에서 의롭다 하심과 양자로 삼으신 것과 거룩하게 하심에서 함께 받는 유익과 거기서 나오는 유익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아는 것과 양심의 화평한 것과 성령 안에서 얻는 쾌락과 은혜의 증가함과 끝까지 굳게 참는 것이다. 아멘. 네, 복잡한 말이지만 한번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소요리문답을 쭉 계속 보면서 어, 제가 몇 가지 좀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연약한 인생들, 우리가 얼마나 죄인 되었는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어, 부패한 인간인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죄의 크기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 은혜가 더 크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수요일 말씀이었는데요. 바리새인이 그 여인, 죄, 죄인이라고 불림받던 그 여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우리는 높은 자리에 있고 그 여인은 낮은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높음과 낮음의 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모두가 다 동일하게 뭐다? 죄인이다. 그래서 사, 많이 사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함이 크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건 그겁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들이 아니다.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부패한 인생인가. 이걸 가장 먼저 깨달아야 그 모든 것들이 다 은혜로 여겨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의 영역이 있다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인됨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걸 깨닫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게 하시는 그 일들이 은혜의 영역이라 그랬죠. 그리고 이제 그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왔다면 그 다음부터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다라 그랬는데, 그게 지금 읽은 내용입니다. 답을 한번 보십시오. 금생에서입니다. 일단 이 땅에 살아가면서 첫 번째 은혜 안에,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오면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지느냐? 의롭다 하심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뭐 삼아 주신다? 자녀 삼아 주신다. 자녀, 양자는 상속의 개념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온 인생들에게는 이렇게 칭의, 의롭다 하시고, 그 다음에 양자, 자녀 삼아주시고, 그 다음에 거룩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그걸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칭의와 양자와 성화의 그 과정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따 뒤에서 보겠지만 성화의 그 과정, 즉 거룩해져 가는 그 과정 속에 항상 동일하게 함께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따라해 볼까요? 고난, 환난, 어려움, 시험. 거룩의 길을 가는 동안 평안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금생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거룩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거룩을 유지하지 못하도록 사단의 공격과 방해가 얼마나 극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거룩을 자꾸 잃어버리게 만들죠. 나도 모르게 내 안에 뭐가 나옵니까? 다시 옛사람이 나옵니다. 나도 모르게 자꾸 내 옛 자아가 나옵니다. 내 감정, 내 기질, 쓴뿌리 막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나도 모르게 자꾸 불쑥불쑥 튀어나오죠. 아, 그러지 말아야지. 화내지 말아야지. 분내지 말아야지. 뭐 삐지지 말아야지. 뭐 그런 걸 가지고 그러느냐라고 생각했다가도 막상 그 상황이 딱 닥치면 어떻습니까? <laughs> 나도 모르게 다시 막 이게 옛사람이 막 나오죠. 그게 거룩의 길로 가는 그 과정 속에 아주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한 현상을 그냥 그대로 두면 우리가 거룩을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죠. 그래서 이 견인이라고 하는, 견인은 인내라는 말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과 환난 가운데에서 인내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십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인데요. 우리 송보영 권사님이 지난 주간 막 이 치아 문제 때문에 얼마나 막 괴로워하셨는지 모릅니다. 병원에도 가시고. 근데 그걸 인내하고자 하는 막 마음을 주십니다. 어떻게 해서든 견뎌내야 되죠. 그래야 예배도 나올 수 있고, 그래야 기도도 할 수 있고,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거죠. 막 나도 모르게 막 화가 나고 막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느냐 막 그런 마음이 들다가도 그래도 어느 자리로 돌아갑니까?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게 합니다. 그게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이 성화와 함께 인내하게 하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 답을 보시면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칭의, 그 다음에 양자, 그 다음에 거룩하게 하시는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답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아는 것, 첫 번째. 두 번째는 양심에 화평하게 하는 것. 세 번째는 성령 안에서 얻는 쾌락과 은혜가 우리 안에 증가되는 것. 그 다음 마지막으로 끝까지 굳게 참는 것.
이 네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됩니다. 뭐 똑같은 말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알 수 있다. 은혜의 영역 안에서 의롭다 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동안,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이거를 점점점 알아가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늘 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죄인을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이제 화평의 관계로, 좋은 관계로 유지시켜준다라는 것. 그리고 성령 안에서 얻는 기쁨이 있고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까지 인내하게 하는 것. 요 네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일 번 시작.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아는 것. 확실히 아십니까? <laughs> 아셔야 됩니다. 예. 칭의와 그다음에 양자와 성화의 그 과정 안에 있다면 이걸 점점 점 더 아셔야 됩니다. 이 번 시작. 양심의 화평한 것. 삼 번 시작. 성령 안에서 얻는 쾌락과 은혜의 증가함. 네 번째 시작. 끝까지 굳게 참는 것. 그래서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인내의 그 과정 안에 우리가 들어서야만 됩니다. 이따 뒤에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아는 것 해가지고 로마서 일 장 오 절 오늘 읽은 말씀은 아니고 그 앞에 일, 이 절을 읽었는데 뒤에 오 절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여기 있는 이 소망이라고 하는 말을 조금 바꿔서 해석을 해도 그렇게 의미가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습니다. 믿음이라고 한번 번역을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부끄럽지 않게 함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죠. 이러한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어졌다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 되새겨 주시는 거죠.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그 지난 수요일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그런 거죠. 이 여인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이 바리새인도 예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다 사랑하기 때문에 바리새인도 만나주시는 거고 이 여인이 자기의 발밑에 와서 그런 일을 하는 것도 두시는 거죠. 그저 저들은 다 용서받을 자들이기 때문에, 다시 바꿔 말하면 사랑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건 하나님께 뭘 받았다? 사랑함을 받았다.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읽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중요한 건 그 뒤에 노란 글씨입니다. 사랑 가운데에서, 이게 누구의 사랑일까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서 우리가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뭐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믿음의 자리, 이 교회, 예배의 자리, 내 삶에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자리, 그 자리에 우리가 뿌리가 박히고 터가 점점점 굳어져서 마치 박힌 못과 같이 우리가 뽑히지 않는 일, 그 뽑히지 않는 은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하나님의 사랑에 못 박혔다 그러면 우리의 못은, 박힌 못은 뽑힐까요? 안 뽑힐까요? 안 뽑힙니다. 뽑히면 큰일 나죠. 뽑히면 다시 세상으로 갈 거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아주 잘 박힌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죠. 십팔 절 십구 절 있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전제는 무엇을 안다? 사랑을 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가, 그 사랑을 알고, 십구 절 있습니다. 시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가를 우리가 점점 점점 깨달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찬양 부를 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쵸? 말로 다 못하고 저 하늘을, 그쵸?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걸 깨닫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깨달음이 없이 그 고백을 한다면 그거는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 고백을 하실 때는 정말로 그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첫 번째 유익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성화의 과정, 이 땅에서의 이 거룩의 길을 가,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양심이 화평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죠. 하나님과 담을 쌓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었지만 이제 그 둘로 하나를 만드십니다. 다시 말하면 그 앞에 막혀있던 담을 예수님께서 자기의 육체로 삼으시고 그걸 어떻게 하시죠? 찢으십니다. 그걸 다 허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성전에 무엇이 찢어졌죠? 휘장이 찢어지죠. 그 휘장이 찢어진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그 휘장이 찢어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담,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뭐 하자? 나아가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는 화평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리시는 게 그냥 앉아 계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저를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죠? 저를 보시는 게 아니라 누구를 만나고 가셔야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가는 거죠. 하나님 존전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과거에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가 그럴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제는 화평을 누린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로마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누구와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전제가 뭡니까? 전제가 믿음으로 뭘 받았기 때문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건 칭의. 근데 그것만이 아니죠. 양자됨, 거룩하게 하심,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일입니다. 늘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거죠. 세 번째는 성령 안에서 얻는 쾌락. 이 쾌락이라는 단어가 조금 거북하십니까? 번역이 쾌락이, 근데 번역이 쾌락이 맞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그 미국 목사님인데요. 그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굉장히 독특한 신학을 하나 이렇게 한동안 얘기했던 게 있었는데 기독교 쾌락주의라는 그러한 용어를 썼습니다. 어떠십니까? 듣기에. 기독교하고 쾌락은 왠지 좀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쾌락이라는 말은 왠지 세상의 즐거움을 막 탐하는 왠지 그렇게 느껴지는데 성령 안에서 얻는 쾌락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즐겁게 하시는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의 은혜가 더욱더 깊이 깨달아지게 하는 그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앞에 노란 글씨만 먼저 봅니다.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제가 믿음의 영역이 은혜의 영역이라 그랬죠. 우리가 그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런데 그 뒤에 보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뭐합니까? 즐거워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오는 기쁨입니다. 뭐 쾌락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기쁨이 뭐냐? 비록 인생은 어렵고 힘들고 늘 고통 가운데 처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유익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얼마나 탐하느냐. <laughs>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나 우리가 탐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탐하십니까? 나의 영광을 탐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네, 그러셔야 됩니다. 나의 영광과 나의 기쁨을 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탐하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것을 늘 바라고 그것을 즐거워하는 인생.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 하겠죠. 저 사람 미쳤네. 예수 믿더니 그쵸? 교회에 빠졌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아까 말했던 깊이와 너비와 길이와 높이를 깨달으면 뭐 얼마나 그 감격이 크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 뭐 남녀가 만나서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사랑하면 뭘 생각합니까? 어떻게 하면 이 상대자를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 상대자의 마음을 즐겁게 해줄까? 그래서 막 이벤트도 생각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뭐 다 하셨잖아요. <laughs> 안 하셨습니까? 뭐 다 하죠. 뭐 내가 상대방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깨달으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즐겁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까? 뭐 그런 걸 늘 고민하는 거죠. 로마서 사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후서가 앞에 있는 다른 내용들은 다 안 보더라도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뒤에 보십시오. 은혜가 어떻게 된다고요? 더하여진다라고요. 근데 더하여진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넘친다고요. 점점 증감, 점점 늘어나는 것입니다. 더하여지고 그것이 넘쳐서 결국에는 궁극에는 누구에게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우리 안에서 요 몇 명 안 되는 이 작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향한 사랑과 서로를 향한 배려와 서로를 향한 헌신이 점점 점점 넘쳐나면 그 안에 얼마나 은혜가 더욱더 넘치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누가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죠. 바꿔서 말씀드릴까요? 요 작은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를 향한 사랑과 서로를 향한 배려와 헌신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뒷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한국교회에 얼마나 큰 교회들이 많습니까? 우리 한국교회 안에, 우리 대한민국 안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까? 아니요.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사랑과 배려와 섬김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 은혜의 감격이 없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작은 공동체지만 이 안에서부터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일이 더욱더 넘쳐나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은혜라고 하는 거는 우리 개인에게 임하지만 그 은혜는 반드시 표현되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을 향해서 표현도 되겠죠. 그런데 누구를 향해서 그게 또 표현될까요? 서로를 향해서 표현이 됩니다. 그래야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향한 은혜가, 감사가 표현이 되겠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형제를 향해서 그것이 더욱더 표현이 되어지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사랑의 나눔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없으면 교회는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서로 싸우고 다투고 반목하고 당짓고 맨날 누가 잘났네, 누가 누가 못났네 그러고 바리새인과 죄인을 그렇게 계속 가르면 교회가 존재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우리 모두가 다 뭐다? 죄인임을 깊이 깨달아라. 그리고 얼마나 큰 사랑받은 자인가를 깨달아라. 그리고 나서 서로를 돌아보라. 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걸 우리가 기억할 때 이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다운 공동체로 발전되어질 수 있겠, 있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 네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끝까지 굳게 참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룩의 길을 가는 동안 환난과 시험과 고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힘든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죠. 그러나 그 안에서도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데, 고린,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그 영광의 능력을 따라서, 그 힘을 따라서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는데, 뒤에 보십시오. 기쁨으로 모든 걸 뭐하게 합니까? 견디게 합니다. 견딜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힘이 있기 때문이죠. 나에게 힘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나에게 견딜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누구에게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걸 견딜 수 있는 거죠. 예수님도 자기 앞에 놓인 십자가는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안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뒤에 있는, 그 뒤에 있는 영광을 바라보시면서 기쁨으로 십자가를 감당하십니다.
뭐 우리에게도 앞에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십자가는 고난이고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 뒤에 있는 영광을 바라보시면 그걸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쁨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 계시록 십사 절 말씀 읽겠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부름받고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의 시련의 시간들을 다 이겨낸 후에 뭐 피투성이가 돼 있을 수도 있겠죠. 아주 막 처참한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그 모든 말씀을 지켜서 믿음을 끝까지 지켜낸 성도들, 그들을 부르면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마지막 때에 이 자리에 동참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모든 환난과 그 모든 시련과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는 거죠. 기억하십시오. 거룩은 반드시 무엇과 함께 오느냐? 고난과 함께 옵니다. 거룩이, 거룩의 길을 가는 동안 고난이 없다면 그 거룩이 더욱더 구, 굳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 거룩이 더욱더 단단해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러면서 그 거룩이 점점점 견고해지는 것이죠. 마지막 때 영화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과정이 있는데, 그 전까지의 삶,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언제나 성화의 길, 거룩의 길과 함께 고난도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 고난에서 고난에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이 남은 한 주간도 믿음 가운데, 은혜 가운데 거하시면서 이 거룩의 삶을 유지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